안녕하십니까. 직장인 프랭 주식입니다. 금일은 이천이십사년 팔월 팔일 목요일입니다. 금일 영상에서는 오늘 급등한 종목을 분석해보고 내일 주도 테마 및 종목을 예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본 영상은 특정 종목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매수, 매도 추천 영상이 아니며 저의 투자 아이디어를 단순 공유하는 내용으로 투자에는 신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장 종합입니다. 금일 시장은 코스피, 코스닥 모두 약 하락하였습니다. 코스피의 상승 종목은 사백이십사 개고 하락 종목은 사백육십팔 개로 비슷했으며 코스닥은 하락 종목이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니케이 지수도 하락하였습니다. 미국 선물 지수는 상승을 하고 있고요. 국장 선물도, 어, 야간 선물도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만 보면 내일은 좀 장이 살짝 안정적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하지만 새벽에 어, 미국장이 어떻게 변하는지에 따라서 국장 출발이 또 변할 수 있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확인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코스피, 코스닥은 개인이 연속 양매수를 진행하였고 외국인과 기관은 모두 매도로 전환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외국인하고 기관이 양매도했고 개인이 이 일 동안 연속 그 매수를 했습니다. 좀 단기적으로는 느낌이 약간 좋지는 않은 좀 느낌이고 불안감은 여전히 좀 남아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내일이라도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와서 좀 개인의 수급을 가져가면서 상승을 시키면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내일 또 팔고 개인이 계속 매수한다면 아직까지 빠르게 상승으로 돌리려고 하는 움직임은 보이지 않는 것으로 판단이 되겠습니다. 네, 지수 고객 예탁금을 보시면 어, 고객 예탁금이 급증을 하였습니다. 자, 이 주황색이 지수고요. 그리고 이 고동색이 예탁금입니다. 그래서 지수와 고객 예탁금이 비슷하게 움직이는 경향이 있었는데 현재 최근에 좀 괴리가 발생이 됐죠. 그래서 고객 예탁금이 계속 유지가 된다면 장기적으로는 지수가 예탁금을 따라가지 않을까. 그래서 예탁금을 보면 상방의 모양이 만들어질 것으로 조금 생각이 듭니다.
자, 지수 신용잔고입니다. 신용잔고는 밑으로 지금 빠지고 있죠. 파란색이 신용잔고입니다. 그리고 주황색이 지수입니다. 자, 지수를 따라서 지금 지수를 신용잔고가 따라가는데, 자, 지수를 따라서 신용잔고가 더 내릴 수도 있습니다. 신용잔고가 유지가 되면 지수가 신용잔고 부분까지 따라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해당 이런 부분을 끝까지 잘 체크해야 됩니다. 신용잔고를 보면 따라 내려갈 것 같고, 고객 예탁금을 보면 위로 올라갈 것 같고, 상당히 그 어려운 장이고 변동성이 있는 장이라는 게 여기서도 확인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거래대금 오백억 등락률 상위 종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실적 우수 기업으로 브랜드 엑스코퍼레이션이 지금 급등을 해서 상한가 간 것을 볼 수 있고요. 자, 잭스미스가 있는 기업으로 이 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이 역대 최고를 기록한, 기록, 기록해서 실적이 우수해서 급등을 하였고요. 자, 다음은 블루엠텍입니다. 제약바이오 섹터 블루엠텍은 의약품계의 쿠팡이라는 그 수식어가 붙으면서 급등을 했고요. 시가총액은 천이백구십팔억입니다. 자, 두 번째는 퀀타매트릭스입니다. 자, 네이처의 그 기술이 게재되면서 어, 급등을 지속적으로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퀀타매트릭스는 십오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시가총액은 삼천백사십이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코로나도 그 시장에서 좀 주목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그 코로나 대장으로 움직였던 수젠텍이 빠지고, 자, 오상 헬스케어, 씨젠, 휴마시스, 진원, 생명과학, 국제약품 등이 그 자리를 메꾸고 있습니다. 자, 코로나 이슈는 계속적으로 진행이 좀 되고 있고, 아직까지 주변에서 어, 너무 많이 코로나가 발생되지는 않지만, 어, 예전보다는 그래도, 어, 가까운 쪽에서, 어, 한두 명씩 조금 코로나가 걸리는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해리스 친환경 테마가 새롭게 다시 주목을 받았는데요. 자, 씨에스 윈드입니다. 자, 씨에스 윈드는 풍력 관련된 주로 자, 이조 시가총액을 갖고 있으며, 자, 씨에스 윈드는, 어, 자, 아래쪽에 제가 어, 그 따로 차트 분석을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하이젠 알앤엠입니다. 하이젠 알앤엠은 현대차 그룹과 자, 로봇, 로봇 자동화 웨어러블 기기를 만든다는 소식에 십육 십육 퍼센트 급등하였습니다. 시가총액은 삼천팔백사십오억입니다. 자, 그래서 금일 거래대금 상위 종목은 실적 우수기업 그리고 제약바이오 코로나가 강세를 보였고요. 그 중에서도 제약바이오와 코로나가 좀 시장을 주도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씨에스윈드는 아래쪽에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시간의 단일가 순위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시간의 단일가는 오늘은 십억 이상 거래가 터진 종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어, 여전히 제약바이오, 그리고 최대 실적을 기록했던 넷마블, 그리고 중동전쟁의 스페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상승을 했고요. 자, 이차전지 대형주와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약간 조정을 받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제약바이오 진원 생명과학이 구 퍼센트 시간외에서 상승을 했고요. 퀀타매트릭스도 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또 상승을 하였습니다. 자, 경남제약도 사 퍼센트, 그리고 넷마블이 금일 장 마감 이후에 최대 실적을 발표하면서 사 퍼센트 급등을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티바이오도 코로나 제약바이오죠. 코로나, 코로나 그 진단키트주로 상승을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주요 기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요 기사상에는 서울 그린벨트를 해제해서 서울의 아파트 공급을 늘리겠다는 기사가 나왔고요. 요거는 건설 관련돼 가지고 건설 종목이 움직일 수 있는 기사이기 때문에 한번 내일 기사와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더 추적해 본 다음에 다시 리뷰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기사는 공장 철수에 장비 납품 지연까지 위기에 배터리 소부장 버텨야 산다. 자, 요 기사는 이차전지 내용인데요. 이차전지 관련된 기업이 공장 철수도 하고 장비 납품도 지연이 필요, 필요하고 재고가 쌓이고 그리고 그 목표치를 하향 조정하는 그런 이슈들이 좀 있기 때문에 자, 이차전지주도 어, 삼 분기의 실적이 정확히 그 보이는 그 기업부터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자, 이차전지 바닥이기 때문에 실적이 어, 증빙이 된다면 안전하게 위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실적 위주의, 실적이 우수한 위주로 이차전지를 한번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외국인 빠지는 삼성전자, 팔만전자 다시 가나요라는 거, 내용이고요. 자, 외국인이 삼성전자를 지속적으로 매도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다음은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어닝 쇼크에 반도체주가 약세다. 미국 경기 침체 공포가 잔존하고 있다는 내용으로, 자, 반도체주가 약, 반도체주가 계속 약세였고, 기존의 반도체주가 정말 시장을 그 화끈하게 이끌었는데요. 자, 어떻게 보면 항상 고점에 있을 때는 언제든지 조심을 해야 된다는 그 교훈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예전에 이차전지가 그랬던 것처럼 말이죠. 자, 자, 다음 아이디어, 투자 아이디어 복귀입니다. 어, 제가 어제 음, 내일 주목 종목에 넷마블을 위치시킴으로써, 자, 넷마블 엄청난 영업이익이 발표될 것 같다. 그러면서 어, 투자 아이디어 상상을 해당 넷마블을 차트 분석부터 해서 기업 분석을 쭉 진행했고, 그리고 기업 분석 뉴스 재료도 계속 체크한 다음에 넷마블이 상승을 할 것을 약간 예측을 해드렸습니다. 자, 혹시 그 해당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팔월 팔일 날 어, 새벽에 올려드렸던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장 마감 후에 영업이익이 일천만 원 이상 터졌습니다. 영업이익이 천백십이억이 터지면서 사실 기사에서는 칠백이십억, 육백팔십억, 한 칠백억 정도 영업이익이 발생될 거라고 했, 했기 때문에, 그리고 칠백억 정도라도 정말 엄청난 영업이익이라고 비춰졌습니다. 하지만 실상 발표를 했는데 칠백억을 훌쩍 뛰어넘은 천백십이억이 나온 겁니다. 따라서 어, 장 마감, 장 마감 시에 오분봉을 보면 거래량이 조금 들어왔는데 이건 일봉, 일봉입니다. 일봉상으로. 자, 그럼 한번 넷마블을 살펴보시면 넷마블의 오 분봉 차트를 보면 마지막에 장 마감할 때 거래량이 급증한 것을 볼 수 있죠. 자, 넷마블 같은 경우 어, 어제 거래량이 오늘 마감 시까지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터지지 않았, 않았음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해당 칠만 삼천 원, 자, 칠만 삼천 원 부근을 돌파를 시도한다면 어, 상방이 위에 그냥 열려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직전 고점에 칠만 삼천 원짜리를 어떻게 그 소화하고 가느냐에 따라서 향후 주가가 좀 결정될 것 같고요. 자, 시원하게 돌파한다면 위로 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고, 반대로 해당 라인에서 그 매물 소화를 거친다면 약간 조정을 하고선 그 다음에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칠만 삼천 원 부근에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판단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그 내용을 좀 정리해 본 내용이고요. 칠만 삼천 원 저항이다. 이거 강하게 돌파하면 돌파 매매를 한 번 더 오버슈팅이 나올 수 있고, 저항을 받으면 부분 익절이 필요하다. 그런 내용을 한번 공유 드려봤습니다. 자, 시간의 단일가 순위와 그리고 거래대금 급등 종목 등락률 순위를 분석하고 뉴스를 토대로 한번 투자 아이디어를 다시 한번 그 내일 일장에 주목해야 될 테마 및 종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엠폭스, 원숭이 두창이라고 그러죠. 엠폭스 재확산에 진매트릭스, 녹십자, 엠에스가 상한가를 갔다는 내용입니다. 또한 더블유티오가 엠폭스 확산에 보건 비상사태를 재선언 검토하기 위해서 전문가를 소집했다고 합니다. 자, 해당 기사는 어, 다음과 같습니다. 자, 가자지구에서 발생이 좀 된 것으로, 가자지구에서도 좀 그 발생이 좀 많이 되는 것으로 보이고요. 자, 바이러스 검출에 백신 백만 개를 보낼 것이라는 기사와 함께 아프리카 중심으로 확산이 정말 좀 커지고 있어서 세계 최고 수준의 보건경계 태세를 다시 선언할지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얼마나 좀 그 위험하면 전문가 집단을 소집해서 어, 할 것인가. 제가 볼 때는 음, 흐르는 분위기를 보면 저는 선언할 것 같습니다. 음, 뭐 선언을 할지 안 할지는 뭐 나중에 문제지만 쭉 분위기를 살펴볼 때 어, 자, 가급적 빨리 소집해서 엠폭스에 대해 조언을 얻겠다고 밝혔고, 그리고 가자지구의 전쟁이 정말 좀 어떻게 보면 심각해질 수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빠르게 대처를 해서 어, 질병 억제를 위한 연구 및 자금 지원, 국제적 보건 조치를 강력하게 추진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따라서 엠폭스 확산에 따라서 그 주목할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진매트릭스하고 녹십자 에스엠도 어, 계속적으로 상승할 여력이 있는 것으로 저는 판단이 되지만, 저는 바이오니아도 자, 엠폭스 관련주로 좀 예전부터 좀 알고 있었고요. 오늘은 칠 점 사오 퍼센트 상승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수급도 바이오니아는 현재 음, 좋습니다. 바이오 자, 바이오니아 수급을 보면 어, 십일 수급상 외국인과 기관이 어, 동시에 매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기타, 음, 기타 보면 연기금도 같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개인만 계속 팔고 있죠. 자, 개인이 파는 이유는, 자, 바이오니아 같은 경우 이 분기 실적이 상당히 어렵게 나왔었고, 사실 그 흑자가 예상됐었는데 적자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급락을 한번 진행을 했죠. 그리고 나서 바로 급등을 했는데 월요일에 다시 코스피가 급락을 하면서 같이 급락을 했는데 또 다시 말아오는, 말아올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바이오니아는 자, 삼만 팔천 원을 넘어서서 위로 갈 수 있는 기틀을 마련했고, 자, 이 분기 매출이 안 좋은 걸로 마무리를 졌고, 삼 분기에는, 삼 분기, 사 분기에는 영업이익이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반기 정도에 그 탈모 치료제 국내 승인도 도전을 하고 있고, 유럽의 탈모 치료제 관련돼서 어, 상당히 많은 국가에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의 매출이 증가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 또한 그 원숭이 두창이 더블유티오에서 어, 정말 위험하다고 발표를 했을 경우에는 바이오니아가 같이 그 재료가 이중으로 붙으면서 상승할 여력이 있다고 판단됩니다. 자, 하지만 지금 삼 일째 양봉이 출현했기 때문에 조금, 어, 숨을 고르면서 하락이 했을, 하락을 했을 때 안전, 안전적으로 손익비가 좋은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기다린다면 바이오니아도 수익을 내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관련된 기사로 이십이 년 유월에 바이오니아 원숭이두창 검출용 키트를 개발했고 구십 분 내 확인이 가능하다. 이미 개발이 돼 있습니다. 자, 때문에 바이오니아의, 바이오니아는 엠폭스 직접 관련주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씨에스윈드입니다. 씨에스윈드는 친환경 테마주로 해리스 공약에 친환경 테마주가 있기 때문에, 어, 같이 연관이 됐고요. 자, 처음에 해리스 부통령에 연관된 수혜주는 마리화나였습니다. 자, 마리화나가 지금 주목을 받고 있다가, 어, 상당히 긴 시간 주목을 받았고, 지금 뭐 지지율이 트럼프를 넘어서면서 새로운 테마를 갖다 붙이는 것도 저는 지금 좀 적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때문에 씨에스윈드가 오늘 급등했지만 이것은, 어, 앞으로도 상승을 유지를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습니다. 자, 보시면, 어, 바닥권에서, 어, 역추세 이동평균선을 모두 뚫었고요. 정말 강력한 거래량이 터졌고 육백삼십육 퍼센트가 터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씨에스윈드, 자, 그 이 분기 실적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분기 실적도 좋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천이백억도 사상 최대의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판단되기 때문에 씨에스윈드는 앞으로 좀 그, 음, 추가적으로 좀 지켜보고 있다가 한번 매수 기회를 하단에서 주면 매수를 받아서 시간을 투자하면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판단됩니다. 자, 씨에스윈드의 수급상인데요. 자, 외국인과 기관이 십 일 수급상 매수를 하고 있고 기타 법인, 연기금 수급은 매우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어, 하반기에도 충분히 주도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한국경제티비에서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금일 영상을 마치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짧은 시간을 들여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본 영상은 특정 종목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매수 매도 추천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저의 투자 아이디어를 단순 공유하는 내용으로 이해해 주시고요. 투자에는 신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도 모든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기분 좋은 일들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직장인 프랭 주식이었습니다.